I wasted my time, I don't need you anymore. I'm going to live my life, I have no more tears to cry.
천기를 깨닫고 세상 빨리 갖춤 공부하는 방법. 넌 고향에서 제일 짓는데 지구에 왔어. 넌 물 먹고 죄 있다 물로 보고 넌 또 고통 속에서 제 탁함들 청소 치료하고 공부 먹고 넌 부족한 것들 알고 가야 할 곳이다. 이렇게 눈물이 나는 것은 물 없이 못 살고 물이 있어 죄인 걸 알고 난 지구에 왔어. 이렇게 많은 일들 과거에 생겼었고 지금고 일들이 세상의 일들이 일어나고 난 또 제 몸받아 죄인이란 걸 알고 세상의 물질들 거부할 수도 없는 나의 사항들과 환경 속에서 아프면 또 죄를 벗기 위해서 물을 먹고 재탁함 있는 난 공부하기 위해서 싫은 물 죄인이란 걸 확인 사살하면서도 또 난 알고 차라리 모르고 살았다면 난 이렇게 감사하고 실망스럽고 아프고 뻔뻔한 나의 자신 이기적인 것들 있는 현대 사항들이 정말 도망갈 수 있는 인간 몸 가지고 지구 중력에서 벗어나지도 못하는 연이 겸손함들에 못하고 살고 지금 이런 상황되어 죄되고 나니 살고 싶었어. 죽음 재료를 사용하여 미친 열공의 진리 찾아 헤매고 찾고 검색 알고자 이렇게 역사 속 스토리들 보니 정말 여기 있었줬어. 다행이고 감사하다는 걸 기쁩니다. 차라리 무식하고 어리석고 답답할 때가 더 귀여웠다는 나의 재밌는 노래 장난감처럼 즐기는 것이다 느껴지는 것들의 앞전의 재료들이 정말 그립기도 합니다. 미친년 조금만 더 더디게 깨치 말고 가왔다면 더하는 조상들이 날 가엽게 지켜보는 모습들이 난 과거 날 보는 조상님들의 날 위해서라 했어. 기운에 맞는 성경들 흘러온 것이다. 이 우주 지구는 모두 원자이다. 필요하여 원자들이 모여서 물질들이 만들어졌다. 원자 역학에서 비물질들이 인간은 보고 만질 수 없다. 쌓이고 모이면 덩어리가 만들어졌어. 물질 양자역학. 우주 모든 물질들은 양자역학 이루어졌어. 물질 비물질들이 역할하여 인간 몸 또한 원자에서 비물질 물질로 거듭 진화하여 오랜 시간 동안 이루어졌다. 이렇게 우린 원자이다. 원자인 우린 무엇을 만들어 답을 내고 연결하고 왜? 몰랐어. 찾기 위해서 심장맥박 리듬 흐름에 따라 인간들은 갈망한 곳 답을 내어줘야만이 물수분 수증기가 만들어지기 에너지들이 작용하여 세상은 질량의 법칙으로 움직여요. 끼리끼리 모여 덩어리 물질들 만들어냈다. 세상 모두 물질은 물로 작용하여 만들어졌어. 물질이라고 부른다. 우리 이렇게 모두 만들어지는 재료들로 인해서 인간 몸 만들어졌다. 몸인간 나이는 46억 년 진화발전이 했어. 몸 탄생 오늘까지 온 것이다. 물질은 모두 물과 같이 작업한 작품들이다. 쓰고 공부 모두 다 하고 깨치 인간들 나오면 스스로 월라도 모두 본연의 자리도 에너지 질량에 따라 모두 있다 없고 되는 것들이다.
인간들은 무조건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 된다. 인류는 죄도 없고 나쁜 것도 없고 모두 감사한 것들 뿐이다. 왜 감사하는가? 내가 모두 안 만들었고 역사 속 46억 년 동안 너도 나도 모두 역사 속 큰 적들이 있고 없고 그랬어. 모두 하라고 하는 것일 죽음까지도 원자이다. 원자는 무식한 인간들이 스스로 할 수 있게 해준다. 왜? 모두 해보아야 넌 알고 배우고 깨치고 넌 활동하야만이 세상 누구에게는 사자이고 도반이기도 하면서 일생활 에너지 혈액순환 일어나면서 거기에서 서로 배분 일어나 너도 나도 환경 속에서 재화 공부와 보고 아이디어, 깨침, 창의력 예술, 작품 활동 생활 실천 연구 재료들이 나오기 때문이다. 넌 바르게 만한다는 것도 누구의 역사 속에서 희생들이 있었어. 원자 탁각되어 나오는 재료들이다. 인류 모두 존중하고 사랑하고 감사하고 존경하여라. 인간은 누구나 위대하다. 생활 경제는 범죄자들이 있어줘야 사회활동에서 스스로 물질 일어나면서 이동들이 사회경제들이 돌고 또 계획들 약속 이후 달달 속에서 1년이 된 곳 환경에서 사람들은 살고 있다. 아픔, 슬픔, 고통, 죽음들 이 인간 몸속에 재료, 지식, 자료들 만들어낸다. 많이 아파하고 활동 욕심내고 이슈가 되고 모든 것들도 좋아해보는 것이 중요하다. 뭐 할래? 모두 가고 오고 하고 사고 모두 나쁜 것들 아름다운 것들 모두 해보거라. 넌 잔재들 소스들이 나왔어. 널 공부시킬 것이다. 이렇게 아름다운 지구는 바르게 딱 샘만큼 만들어졌어. 지금 오늘도 이렇게 진리 지혜롭게 사랑스러운 날들 지구의 땅 덩어리 속에 있었어. 공부하고 알고 배우고 갖춤들하고 간다. 감사합니다. 20대 되면 누구나 사회 나와야 한다. 20대 네 멋대로 살면 된다. 부모 걱정은 자식을 죽인다. 자식들이 나라 걱정하면 나라가 망한다. 모두 나이는 상관하지 말고 계속 너가 하고 싶은 것들 하여라. 욕심 30% 적당히 내면서 너의 감각 재료들 진리 지식들 가지고 가면 된다. 인류로 가자. 먹을 것이 대한민국에 1000배 더 있다. 대한민국에서는 먹을 것이 없다. 넌 무조건 대학 생활하고 나와야 한다. 넌 인류 누구나 국제로 가야 한다. 가라. 인류가 너의 옷이다. 밥이다. 지식 재료들이다. 앞을 위해서 살면 넌 혈액순환이 되너 걸림없이 넌 천기받아 바르게 살아가는 공부 스스로 흡수 갖춤이 된다. 갖춤에 충전 쌓인다. 인의했다. 세상에 모두 광고하고 알리고 죽이고 살리고 착한 척 나쁜 척 잘난 척 살인 도둑질 모두 해보거라. 이렇게 흘러 흘러 재료들이 에너지 파워 up 원동력이 되어 지구는 살아 돌아가고 죽고 살고 기회 얻고 너도 나도 모두 바르게 살아간다. 상대는 너의 CCTV이다. 상대는 나의 변호사이다. 상대는 나의 생명이다. 상대 사람은 날 키워주는 부모님이다. 형제이고 우리 내꺼 우리 거다. 이렇게 들 해야만이 세상이 돌아가고 사회가 살아있고 지구도 살아있다. 우린 물채 넌 확인받고 물폭탄 모두 쓸어간다. 너가 용심쟁이다. 30% 귀엽게 아쿠하고 또 전진하고 또 아파쿠하고 또 열공 진리 찾는다.
너가 노력 너가 직접 한 연구 재료들이 널 알면 들리고 모르면 안 들린다. 지리는 구름처럼 가벼웠어. 너가 못 듣고 지나가 보낸 소리 진리들 듣는 연습 수행. 감성에 적당히 하면서 너 속에 진리 넣어놓고 먹고 로맨스 감성적 적당히 믹스하면서. 인류는 3대7 법칙 가지고 진리 먹다 보면 2대8 법칙 대신되면 1대9 법칙 서서히 인간 몸 노예들에서 벗어난다. 넌 진리 재료들은 지혜 사랑 아낌없이 지혜가 나온다. 인류 우주 세상에는 화가 나고 복수 슬픔 고통 안감사 원래 없는 것이다. 지구는 부족했어 왔어. 무조건 누구나 환경 역할 속에서 넌 성장 신패러다임 환타지 오로라 재료들 복습 중이다. 지구 선생님에게 수업 중에 있는데 공부 안 된다고 지구 선생 의사 스승님 하늘어버이에게 화를 내면 넌 지구 왕따가 된다. 갑들에게 말 잘 들어 너가 필요한 정보 진리 지식들 흡수하고 먹고 너만 바르게 살면 된다. 재료들 주어 넌 받아 잘 쓰고 공부하면서 잘 안 되면 왜 안 되지 연구 공부하면 다 알려준다. 너가 용기가 없었어. 물어보질 못했어. 넌 무식하게 눈, 코, 귀 막고 넌 몸 고기덩어리 노예되어 넌 살고. 지구 모든 환경 보이고 들리고 감각 무의식 아이디어 초기 감잡았어 등이 너의 재료들 안전과 건강하게 바르게 살아간다. 넌 진정 바르게 재료들 노력하여 얻어 채워 충전한 재료자료들 무엇이 있는가 넌 알고 화를 내고 왜를 네가 직접 찾았어. 알고 이후 넌 화를 내고 짜증내고 탁함들 잘하는 것들 재료 사용해도 넌 늦지 않는다. 화가 나고 공격 짜증 행동하기 전에 넌 알고 하면 된다. 모르고 하면 넌 무식하고 알고 하면 넌 갑이다. 갑은 알고 시간이 있고 을은 앞이 안 보이고 모르고 답답한 갑갑해서 노예가 된다. 빅뱅은 생명 에너지 원자가 양성자 비물질 물질 있으면 빅뱅은 활동 못한다.
Try to concentrate on breathing and let your thoughts fall like water to the floor. When you put a name to what you're seeing, know that it's all just the trick of the light.